김주형 선수에 관련된 소식입니다. 이 젊은 한국 골프의 상징이죠. 김주형 선수인데요. 이 한국 남자 골프를 대표하는 차세대 에이스 김주형 선수가 시즌 막바지 페덱스컵 경쟁 속에서도 묵직한 존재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23살의 나이로 이미 PGA 투어 2승을 거둔 김주형 선수는요. 올해 역시도 꾸준한 상위권 성적을 유지하면서 세계 무대에서 입지를 다지고 있습니다. 올 시즌 평균 타수는 69타 중반대고요. 페어웨이 안착률이 60% 초반대를 유지하면서 좀 안정적인 아이언샷 감각이 이 상위권을 지키는 그런 포인트 중 하나로 짚어지고 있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샷 감각이 조금은 흔들리기도 했지만 여름 이후부터는 퍼트 감각이 살아나면서 리듬을 되찾고 있는 선수입니다. 김주형 선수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면요. 투어 내에서도 독보적인 루틴 유지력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매 샷 전 루틴이 일정하고요. 또 경기 중에 표정 변화 거의 없는 선수입니다. 이런 냉정함이 2022년과 2023년 연속 우승으로 이어졌고요. 그의 플레이에는 흔히 no drama 스타일로 불립니다. 연습이 꾸준한 김주형 선수의 그런 성적을 증명한다는 뜻이겠죠. 그래서 이런 경기 운영 능력 덕분에 20대 초반임에도 이미 프레지던스컵 대표팀의 핵심 멤버로 자리 잡기도 했습니다. 한편 김주형 선수는요, 오는 12월 개막하는 TGL 출전이 확정되면서 또 다른 도전에도 나서게 되는데요. 이 리그는요, 최첨단 실내 기술을 활용한 새로운 형태의 프로골프 이벤트로요, 세계 최정상급 선수들이 또 참가하기도 합니다. 김주형 선수는 아시아 선수 중 유일하게 2년 연속 출전 선수 명단에 이름을 올렸고요. 차세대 글로벌 스타로서의 위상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PGA 투어 공식 일정은 아니지만 선수 입장에서는 경기 감각 유지와 팬층 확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 대목입니다. 김주형 선수 역시 인터뷰에서 새로운 무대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팬들을 만나고 또 싶다면서 기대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현재 김주형 선수는요, 페덱스컵 포인트 순위 50위권에서 꾸준히 버티며 플레이오프 진출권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다만 올 시즌 경기 수가 조금은 많았던 만큼 체력 관리가 중요한 변수로 꼽히겠죠. 특히 여름 이후 후반 라운드 집중력이 다소 떨어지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김주형 선수가 시즌 후반부에는 이 샷보다는 멘탈과 루틴을 지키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그 말처럼 꾸준히 경기 전 루틴을 좀 조정하고 훈련량을 줄이면서 효율적인 경기 운영 플레이를 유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김주형 선수 여전히 젊습니다. 23살의 나이 상당히 젊은 나이인데요. 이미 이 나이에 세계 랭킹 상위 30위권을 유지하면서 프레지던스컵과 주요 대회에서 한국 골프의 얼굴로 활약하고 있는 선수인 만큼 상당히 좀 주목하는 눈길이 가는 선수인 것 같아요. 하지만 그는 또요, 약간 아직 완성된 선수가 아니라면서 이런 겸손한 모습까지 겸비했습니다.
뭐 단단한 멘탈로 승부하는 그의 플레이가 오히려 나이보다 훨씬 성숙하다는 그런 평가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10대 시절부터 미국 무대에 적응해온 그런 경험과 루틴 중심의 플레이 철학이 김주형 선수의 가장 큰 자산인 것 같습니다. 이제 시즌 막판 김주형 선수에게 남은 과제는 꾸준함의 완성이라고 볼 수 있겠죠. 기술보다 루틴, 또 감정보다 집중, 젊은 나이에도 이미 세계가 집중하는 이유는 바로 그 흔들리지 않는 루틴 속에 있는 것 같습니다. 김주형 선수의 소식 알아봤습니다.